저 요거 수염 있는 거.
<laughs> 뭘까요?
짠, 짠, 어?
음, <laughs> 익숙한, 네,
아, 요즘에 딱 필요한 것들이죠. 요 마스크랑 손소독제예요. 코로나십구 시대에 할 수 있는 봉사활동 그런 것도 있을까요?
마스크를 제작하고 또 기부하고, 예, 이런 어떤 활동들 코로나십구 시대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자원봉사 활동이라고 봅니다.
네. 음. 음. 음.
지금 의사와 간호사분들이 어, 지금 노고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네. 네.
그분들을 갖다 응원하는 메시지들을 음, 계속 이제 보낸다든가 보면서 의사분들이 그런 노고가 있으실 때 그런 거 보고 또 위로도 받고 격려도 받는 이제 그런 어떤 활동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음. 음. 네. 네.
코로나십구 시대에는 우리가 여럿이서 모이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비대면으로, 그리고 여럿이서 모이는 것보다는 개별적으로 자원봉사를 하고 어, 그것을 기여하는 이런 어떤 방법들, 그리고 그런 고민들을 현장에서 많이 지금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사실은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걸 찾아가는 여러 가지 시행착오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런 지혜들을 지금 모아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을 여러 가지 어플들을 활용해서 음, 하는 이제 활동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네. 음.
그리고 코로나 이전에도 많이 했었던 활동들인데요.
네.
어, 여러 가지 이제 통역해야 되는 어떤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은 온라인에서 얼마든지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음, 음.
그리고 번역도 있을 수가 있, 있습니다. 초벌 번역 같은 것들은 많이 이제 도움이 되겠죠.
음. 음. 소장님 말씀을 좀 들어보니까 개인 개인이 할 수 있는 봉사활동도 굉장히 다양하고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거를 한참 개발을 해야 되는 지금 이제 상황이기도 하죠.
그래서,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각자 각각의 사람마다 어, 어떤 식으로 자원봉사를 하면 좋을지 고민하는 시간을 조금 더 가지면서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면 지금 코로나십구 시대에는 사람들의 지혜를 모아야 될 때입니다. 예, 그래서 어, 예를 들면 그런 마을 모임들을 주관하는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마을 모임을 주관을 해서 코로나십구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기여할 수 있는 자원봉사 활동 방법이 뭐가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모임을 주도를 하고, 거기서 아이디어를 모으고 아이디어를 reporting을 하고 데이터베이스를 해서 어, 그것을 가지고 같이 고민을 나누는 그런 어떤 주민 모임 조직을 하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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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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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런 어떤 구호의 영역에서의 어, 자원봉사 활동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코로나십구 시대에 그 우리나라가 세계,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친 그 검사 방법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스루라고 들어보셨죠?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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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 원리를 한번 좀 활용해 볼 수도 있겠네요.
음.
그래서 어, 어느 한 지역에 뭔가 구호 물품이라든지 기부 물품이라든지 이런 어떤 부분을 전달하는데, 한 곳에다가 기, 기부와 구호 물품을 쌓아놓으면 전달할 지역에 가는 차들이 거기를 들려서 트렁크에다 구호물을 싣고 거기 간 김에 전달하는 그런 어떤 방법으로 이제 자원봉사 활동들이 있을 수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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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 다음에 어, 손 씻기 어, 활동들이 있습니다. 예, 손을 자주 씻어야죠.
네. 음.
뽀드득 뽀드득 챌린지.
예, 그래서 손을 뽀득뽀득 씻어라. 예, 그냥 대충 씻지 말고 라고 하는 이제 그런 어떤 손 씻기, 어, 인증, 예, 그런 어떤 봉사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 음, 음, 음,
자, 그리고, 어, 조부모님을 입양하세요라는 캠페인도 있습니다. 아, 뭐 캠페인 및 실천 활동일 텐데요.
음,
요양시설에서, 어, 계시는 노인분들을 오히려 이제 입양을 하는 거죠. 근데 뭐 실질적으로 입양을 하는 건 아니고 그분들이 이제 정서적으로 고립이 될 수 있으니까 그분들과 이제 같이 일 대일 매칭이 돼서 자매결연을 맺어서 그분들에게 안부 전화를 건, 걸어드리고 그 다음에 건강을 여쭤보고 안부를 물어보는 그런 어떤 캠페인 및, 어, 실천 활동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음,
그 다음에 예전에는 단체별로 대규모로 반찬을 만들어서 독거노인들에게 전달하는 이제 그런 어떤 활동을 했다면 이제 그걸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음, 네. 음, 음,
그래서 일 대일로 매칭을 해서 어, 개인적으로 집에서 반찬을 만들어 드려서 자매결연을 맺은, 그리고 이제 일 대일 매칭이 된 그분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어떤 반찬 봉사 활동을 그렇게 형식을 좀 바꿔서 응용할 수도 있겠네요.
음, 음, 음. 다양한 그런 캠페인들도 봉사활동이라는 거 보니까 저도 장- 당장 참여를 하고 싶네요.
음. 아, 그렇죠.
예. 음, 음,
여러분들의 지혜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상에서 우리가 따뜻한 사회적 신뢰를 확산시키기 위해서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코로나 시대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원봉사 활동거리들을 같이 얘기를 많이 하는 이제 그런 어떤 시간들이 좀 필요하겠죠.
음, 네. 네, 네. 사람과 사람 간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져서 좀 외롭다?
네.
이런 생각이 저는 굉장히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봉사활동 사례들을 좀 들어보니까 그래도 아직 굉장히 따뜻하구나.
네.
코로나 시대에 알맞는 그런 자원봉사활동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뭔가 단체보다는 개인 개인마다 할 수 있는 그런 자원봉사들이 있으니까 우리 모두 다 각자 각각의 개인별로 할 수 있는 자원봉사가 어떤 게 있는지 고민하고 또 행동해보는 그런 것도 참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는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다음 박스 언박싱 해볼게요.